인산이네네 그냥. 아이고, 저분 허리만큼 이렇게. 잡았다, 잡았다. 와, 한 투망에 그냥. 아이고, 오늘 사람도 엄청 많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. 인산이네네 그냥. 저기 막 와, 엄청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. 여기 또 투망 치시는 분들 저기 투망 쳤습니다. 오, 잡았어, 잡았어. 아이고, 저분 지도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. 안타깝습니다. 제가 가서 좀 요령을 좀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달려가 보겠습니다. 왜? 어이구, 다 주셨네. 아. 진짜 편하게 던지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
찍어 찍어.
그래가지고 이렇게 튀길 줄 아시죠? 허리만큼 이렇게. 그렇지. 어이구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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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와우.
<laughs> 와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좀 작네. 지금 투망 치시는 분들이 파도 치는 파도 밑으로 물고기를 보고 던졌습니다. 와, 과연 한 투망에 그냥 한 칼 하셨네. 그냥 한 칼. 와, 오, 여기 뭐 수산시장 같네. 수산시장 완전히.
수산시장 이거 완전히 대박 났네요.
이야, 투망의 위력이죠, 투망.
10마리 10,000원, 10마리 10,000원.
이야, 엄청나네.
10마리에 10,000원.
10마리에 막.
10마리 사가지고요.
아, 예.
저 가서 회를 떠서.
아, 저 금방 하려고 했어요. 와, 여기도 뭐, 한 방 치웠어요? 오, 좀 작다, 근데. 와, 이거. 난리다, 난리.
오, 걸었다, 걸었다. 막 작으니까 털어버리네, 그냥. 우와, 엄청납니다.
그 여기 지금 알이 생겼어요.
한 자루씩 그냥 다 잡아놨네, 그냥. 우와, 너가 잡은 거야? 뜰채로? 대박. 어부네, 어부. 어부야, 어부. 와, 엄청납니다, 지금. 아, 저기 또 한 분 던지셨는데 뭐가 잡혔을까요? 우, 와, 잡았다, 잡았다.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오신 분들 모두 그냥 막 만선을 하고 가시네요. 투망으로 잡았어?
Nope.
쓰레기만 잡았는데? 자, 투망으로 고기 잡고 싶은 분들은 여기로 오세요.